네, 안녕하세요. 특촬라이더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완구 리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저번에 제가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이쪽에다 링크 달아둘게요.
아.
제가 오메가를 리뷰한 적이 있어요. 나리키리 세트를. 그래서 이번에는 나리키리 세트에서 좀 더 진화 버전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우리 괴수 세트입니다. 오메가를 도와주는 우리 레키네스와 트라이가론 세트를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이 양반 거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우리 세 번째 메테오 괴수이자 세뇌당했다가 겨우 찾아온 우리 세 번째 메테오 괴수.
우르토라이브 세파돈 세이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세파돈 아니야?
바로 불사조 발제네스입니다.
우르토란스 바르제네스.
그거 아니야!
<laughs> 왜 빅토리 아니야?
네, 발제네스입니다. 이 친구는 나리키리 세트로도 같이 나왔더라고요, 이번에. 이 양반이 나리키리 세트를 샀는데 박스 들고 귀찮다고 얘만 따로 뺐어요.
Yes.
이 친구랑 같이 가져온 게 바로 이제 이번에 나리키리의 요 메테오 세트도 있었거든요. 이게 어둠의 발제네스 메테오, 그리고 이게 원래 모습의 발제네스 메테오.
일반 바르제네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황금빛 이런 메테오로 되어 있고요. 오늘은 이제 이 양반 방에 있는 레키네스랑 트라이가론 메테오도 제가 훔쳐왔어요. 이걸로 이제 변신 소리랑 이런 거 다 해볼 거예요.
개새끼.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네, 지금 새벽 1시에요.
우선
새벽 1시. 발제네스는 잠깐 치워두고 순서대로 트라이가론, 레키네스 요 친구들부터 해볼게요. 테이프는 제가 미리 깠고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토템 상태로 되어 있어요. 열어보고 보시면은 내용물이 이제 열자마자 바로 보이는 게 우리 레키네스랑 트라이가론입니다.
아,
원래는 제가 이걸
그래서 얘 이름이 레케네스고 얘가 트라이가론이지? 왜? <laughs> 아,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 친구들을 바로 꺼내서 리뷰를 해볼게요.
이케 레키네스
여러분, 토이그랑프리 채널 찾아가서 악플 좀 달아주세요. 이 양반 이거 지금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아.
지랄하고 있네.
<laughs> 아무튼 지금 저희가 조금 좀 많이 피곤해 보이죠? 실제로 지금 새벽 1시예요, 여러분.
피곤해가지고 커피 빨고 있잖아, 한잔해.
우선 레키네스부터 보여드릴게요. 레키네스는 특촬특급에서 나왔는데 트라이가론부터는 한국에서 리뷰한 사람이 없어요. 아예. 우리가 최초야 이번에.
그지? 그지?
레키네스. 참고로 광고를 받고 싶지만 광고는 절대 아니고요. 자, 저희 돈이에요 이거.
레키네스 이 친구 모티브가 동양의 청룡이었나?
아마 그럴걸?
이 친구가 동양의 청룡의 모티브를 했다고 하는데 씨발 모티브 청룡인데 어디선가 청룡이지?
글쎄, 파란색 용이어서 그게 청룡의 뜻이지 뭐.
지랄이야. 지랄이야.
그러면은 얘가 그럼 현무란 뜻인가?
현무 아니야.
그러면은?
자, 이번에 오메가 메테오 시리즈 애들 모티브가 주작, 백호, 현무, 그리고 청룡이란 말이야. 사신수란 말이야. 그러니 잠깐만, 그러면 청룡, 백호, 주작, 그럼 아니야, 얘 백호야.
현무? 현무가 안 나왔다고.
현무가 안 났으면 다른 메테오 그럼
어? 잠깐만. 아니 왜 얘기가 그렇게 되냐 이게?
현무란 건데?
아무튼 그 얘기는 넘어가고, 일단 지금 토템 상태에서는 지금 요 상태예요. 요 상태고 지금 꼬리도 있고, 버튼은 꼬리 열어보시면 요 뒤쪽에 요거 있죠? 요게 버튼이에요.
등짝 비늘이 꼬리라, 아니, 등짝 비늘이 버튼이라니.
아, 전용핀 안 뺐다.
우리 반다이
이런 식으로 이게 소리가 난다는 거. 근데 난 이제 조금 아쉬웠던 게 있어.
응?
걸어다니는 소리지.
꼭 눌러야 돼. 자, 우리 서브 주인공이죠. 서브 주인공이 얘 이름 뭐였냐? 걔 이름.
나도 이름 안 해요.
아무튼 우리 오메가의 서포트 그 친구의 목소리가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네, 이게 처음에 잘 부탁한다 레키네스 이러고 레키네스 소환 장면이거든요. 이게 제 기억으로는. 다시 한번 또 꾹 누르면
맞아. 이제 이 소리가 레키네스가 이제 몸 다리 빠고 이래가지고 하는 변형음입니다.
이게 레키네스 변형 소리거든요. 아니야 아직. 그리고 이게 세 번째가 아마 레키네스 개인 필살기일 거예요. 이제 염동력 해가지고 띄우는 거.
염력.
그러면 일단 레키네스를 변신부터 일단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비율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짱구가
꺼! 이거는.
저희는 이미 짱구를 보고 있었어요.
이거 자를 거야 어차피.
아 그래?
자, 우선은 꼬리를 그냥 빼주면 돼요. 이거 그냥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은 다리를 돌려주고 반대쪽 다리, 팔을 내려줍니다. 팔을 그냥 최대한 다 내려주면 돼요. 반대쪽 팔.
저기 화면에 좀 보이게 좀 하세요.
알았어요.
개새끼야.
다리를 펴줍니다. 반대쪽도 펴줍니다. 그리고 머리를 내려주면은 레키네스 완성.
씨발 이게 어디 봐 청룡이지?
이게 내려놓으면은 꼬리가 따로 고정이 돼. 고정도 아니야 이게.
고정도 아니야. 그냥 아니 그냥 거치하는 거잖아.
꼬리가 <laughs>
그냥 냅두는 거잖아 저건.
이렇게 나와요. 이제 레키네스가 완성됩니다.
저건 그냥 냅두는 거잖아.
어때?
씨발
그리고 얘네가 신기한 게 아무것도 안 건드리잖아요. 그럼 지들이 또 소리를 내요.
이거 소리 내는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시간 지나면 원 상태로 이 상태로 돌아가잖아. 토템 상태로. 그거야.
<laughs>
그거야?
베리아로카 PTSD 올 것 같아 지금. 존나 무서울 것 같아.
야, 베리알로크가 더해.
어? 아니 나 새벽에 있잖아. 간맥시오에 갑자기 라라라라 이러고 있었다고. 존나 무서웠다고. 네, 이렇게 지금 레키네스 변형이 됐고요. 소리는 뭐 똑같아요.
소리는 세 가지 음이 나옵니다. 울부짖는 거, 그리고 주위에 그 염력 쓰는 거, 그리고 얘가 어떤 또 울음소리 내는 거, 그리고 발소리, 후려친다, 또 후려친다, 또 발소리, 이렇게 소리가 랜덤으로 다 나온답니다.
레키네스 힘을 한번 더 빌려줘 이러면서 지금이다.
레키네스, 이케 그 뜻이 뭔지 알아? 가라, 레키네스. 힘을 모아서 저 녀석을 쓰러뜨리자.
자, 힘을 모아서 저 녀석을 쓰러뜨리자 뜻이 뭐냐면은 이제 레키네스의 이 괴수 형태의 레키네스가 검 형태. 그 말은 즉 메테오의 그 메테오 이거 아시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설명하는데 그거 왜 내 영상이 형이 주인공처럼 말을 하는겨?
내 맘이지롱.
진짜 이 진짜.
히히.
얘 내가 형 없을 때 찍으려고 했던 건데.
아하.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온다는 거.
이미 아까 소리 다 나온 건데?
그래. 한번 둘러보는 거야. 네, 이런 식으로 소리가 들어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레키네스 무기 변형을 한번.
블레이드.
말 끊지 좀 마, 이 양반아.
끊을 거야.
나는 형 인중을 끊어칠 거야. 그러면은 이제 검 형태로 변형을 한번 시켜볼게요. 일단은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그걸 반대로 팔 접어주고 다리도 접어줍니다.
요란해요. 요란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요란할까요? 오잉. 저 혼자 뭐 하는지 아세요? 몰라요?
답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laughs> 뭐라고?
꼬리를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들어주고 머리를 일자로 펴주면은 네, 이렇게 블레이드 형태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블레이드.
짠! 일단은 우리가 이제 만화에서 보던 대로 그냥 검 형태예요. 요 상태에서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뭔가 칼 휘두르는 소리가 나죠. 그리고 요 버튼을 꾹 누르면은 오메가가 필살기로 공중에 띄운 다음에 그대로 베어버리잖아요, 적을. 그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레키네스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다시 원래 토템 형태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먼저 몸통을 접어줍니다. 꼬리 부분에 요 버튼이 하나 있어요. 요 버튼. 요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꼬리가 빠지면서 돌아가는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다리를 반대쪽으로 돌려주면은 요렇게 해서 레키네스 토템 형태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레키네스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트라이가론을 한번 볼게요.
이케! 트라이가론!
다무럴.
네, 메테오 괴수 2번 트라이가론입니다. 트라이가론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이제 전염핀 뽑았고, 트라이가론은 그나마 좀 누르기 쉽게 스위치가 여기 달려있어요.
너클이어서 그런, 너클? 클론가?
클로라고 해야지 정확하게는.
응.
이렇게 세 가지의 사운드가 있고요. 길게 한번 눌러볼게요. 방금 그게 이제 메테오 괴수 변신 사운드. 그리고 이게 아마 그 사운드일 거예요. 트라이가론 변신하고 달릴 때 막 빛의 속도로 달리는.
아니야, 존나 빠르게 달릴 때.
그러니까 빛의 속도로 달려가서 칠 때.
그렇지. 응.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메테오 괴수 형태로 한번 변신해 볼게요. 트라이가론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다리 피고, 반대쪽 다리 피고,
자, 참 이건 쓸데없는 TMI지만 우리 트라이가론, 아, 얘가 레키네스지?
들려서,
레키네스 모티브 청룡, 트라이가론 모티브 백호예요. 근데 소리 낼 때 고양이 소리 내더라, 이 새끼. 그래서 저는 저의 생각, 이 새끼는 백호가 아니고 고양이 새끼다.
여러분 그 토이 그랑프리 인성 논란 좀 써주세요.
네, 맞아요.
<laughs>
저 인성 안 좋아요.
이렇게 해서 메테오 괴수 트라이가론이 변형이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죠?
근데 여기서 제일 느끼는 게요, 레키네스 변신이 그래도 복잡하잖아. 팔다리 접을 때. 이 새끼는 그냥 팔 세 개이고 대가리만 돌리면 바로 끝이네. 저 새끼가 괴수? <laughs> 저런 새끼가 괴수?
자, 이런 식으로 괴수 음소리 난다는 거.
우리 반다이 참 신기하다.
그러면 이번에는 한 번 더 길게 눌러볼게요. 오.
달려 트라이가론. 공격이다. 트라이가론 달려. 트라이가론 가자.
대사 듣자. <laughs> 형 목소리 나오잖아.
알바노. 아이, 번역해줘도 야랄이네.
아, 나중에 내가 찾았으려 했지.
야랄이네.
아이, 조용히 해. 이것도 좀 듣자.
이게 아마 클로 형태로 변형하는 거일 거야, 아마. 내 기억이 맞다면은.
아니야. 클로 형태 변형한 소리 따로 있어. 이거 그냥 트라이가론이 변형하는 소리야.
맞는데?
아니야. 클로, 이거 클로 형태 변형한 소리가 아니고 얘네들 기본 상태 있다 있잖아. 그건 토템에서 그냥 변형한 사운드야. 레키네스랑 트라이가론 보면은 이거 소리 나잖아. 이게 변형한 사운드야. 이 새끼가 소리 존나 길어.
자, 그럼 이번에는 트라이가론도 한번 클로로 변형을 해볼게요. 방법은 이거 똑같이 아주 간단해요. 들고, 머리 넣고, 닫고, 다리 접고, 반대쪽, 다리 접고.
근데 여기서 뭘 걸기가 싫은데 걸 수밖에 없는 게 얘 존나 잔인하다.
진짜 입 안 다물래?
<laughs> 잔인하게 머리가
다리를 여기에서 한 번 더 펴줘서 여기까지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게 좀 빡빡해서 좀 바짝 당겨야 되겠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미쳐있는지 아세요? 피곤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요 꼬리를 앞으로 당겨주고 나머지 두 개도 이렇게 당겨서 고정을 해주면은 트라이가론 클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전체 외형은 그래도 일단 클로 형태가 나와있긴 해요. 그래도 그 큐렌자의 그 개가 쓰는 그거에 비하면은 제일 클로 같긴 하잖아.
그게 클로였어?
나도 몰랐어. 이제 알았어.
그게 클로였어?
나도 이제 알았어.
난 클로였는지도 몰랐어.
파란색 그거 있잖아. 그게 클로야.
그게 클로였어?
갤럭시 클로라 그래 그거.
그니까 그게 클로였어? 왜?
나도 몰라.
와씨.
자, 그러면 이제 무기 변형했으니까 음성 따로 또 들어볼게요. 클로 공격 사운드가 나오고요. 길게 한번 더 눌러볼게요. 오, 이거 필살기인가?
응, 필살기. 이게 클로의 기를 모아가지고 빠르게 달려서 베어버리잖아. 그거야. 네?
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트라이가론 변형을 했으니까 이번엔 토템 모드 변형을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도 이제 고정을 하더라고요.
응, 거의 고정핀 있어.
여기를 눌러서 고정핀 빼고 뒤로 넘겨서 다시 원래대로 고정을 해주고 꼬리 넘겨주고 다리를 그냥 펴주면 돼요. 이러면은 토템 모드 완성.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레키네스랑 트라이가론을 봤는데요. 발제네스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바르제네스는 제 거이기 때문에 제 유튜브에서만 볼 거라는 거.
<laughs> 헛소리하지 마시고요.
꺼져.
지금 영상 길이도 너무 길어져서 오메가 메테오랑 연동을 하면서 얘네들 변형을 한번 해보고 <laughs> 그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트라이가론 할게요.
이영.
네, 이렇게 트라이가론까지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괴수 세트 레키네스 트라이가론 세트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 이쿤형의 발제네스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앞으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로이 부스터가 빠지는 걸 보고 싶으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레키네스 인사해야지. 답이 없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차오.